안녕하세요. 아빠를 빌려드립니다의 지수 역할을 맡은 문정희입니다. 날씨가 많이 쌀쌀해졌는데요. 아빠를 빌려드립니다라는 영화는 온 가족이 같이 볼 수 있는 따뜻한 영화입니다. 이제 날씨도 쌀쌀해졌는데요. 온 가족이 오셔서 재미있는 또 감동을 느끼실 수 있는 좋은 영화라고 생각합니다. 보러 와주세요. 11월 20일부터 개봉했습니다. 여러분 극장에서 만나요.
최태만, 우리 아빠입니다. 39살이고 서울대학교를 나왔습니다. 저는 아빠를 내놓겠습니다.
오늘따라 왜 이렇게 안 나오냐?
바깥 사람은 바깥 일 해야죠. 우리 아영 아빠 요즘 일해요. 외환 딜러 됐어요.
우와, 대박!
에휴, 밥을 먹었으면 밥값을 해야지.
엄마가 맨날 이렇게 얘기하시거든요. 이 아무짝에도 쓸모없는 인간아.
중고나라?
아빠의 손길이 필요하신 분?
아빠. 그냥 분만실로 데려다 주시면 돼요.
헐! 아름이가 어떻게 학교 생활하는지 알아요? 그럼 당신 애 아빠야?
엄마, 아빠가 무슨 일 하냐면 그
따르릉 따르릉 비켜나세요.
가끔 아빠를 보면 슬퍼.
착각하지 마세요. 아저씨 진짜 아빠 아니잖아요.
능력도 없는 인간이 이 시간까지 뭐하다 이제 돌아.
제발 도와줘요. 남편 노릇 좀 하게, 아빠 노릇 좀 하게. 아니 세상에 어떻게 아빠를 빌려줍니까?
아빠가 필요한 사람한테 빌려주면 좋잖아.
아빠는 한 번도 내 옆에 있어준 적 없잖아.
아. 딸이 아빠 팔아먹는 거 이거 엄청 중범죄야. 이렇게까지 해야겠냐?